안녕하세요. 법대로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서로 짜고 허위 내용으로 작성한 서면을 공증한 경우 공정증서는 효력이 있을까요? 입니다. 상대방과 통정한 허위의 의사표시는 무효입니다. 즉 상대방과 짜고 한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무효라는 것입니다. 김채무 씨는 건축업자로서 나채권 씨에게 5억 원의 하도급 공사대금 채무가 있었습니다. 한편 김채무 씨는 경남 거제시로부터 도급을 받아 공사를 하였고, 이로써 거제시에 대하여 6억 원의 공사대금 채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채권 씨가 김채무 씨의 거제시에 대한 6억 원의 공사대금 채권에 대하여 강제집행을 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한 김채무 씨는 가족들이 대표이사 등 임원으로 있는 주식회사 유한과 짜고 주식회사 유한에 대한 채무가 없음에도 6억 원의 약속어음을 발행하고 이를 첨부하여 공증인으로부터 약속어음 공정증서를 작성받았습니다. 즉 허위의 채무에 기한 약속어음 공증을 촉탁하여 허위 채무임을 모르는 공증인은 촉탁인 김채무 씨와 주식회사 유한의 대표이사를 직접 확인하고 유효한 작성 촉탁과 집행 인낙의 의사표시에 따라 공정증서를 작성하였고, 이는 공정증서로서의 효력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후 주식회사 유한은 이 약속어음 공정증서에 집행문을 부여받아 김채무 씨를 채무자, 거제시를 제3채무자라 하여 관할 법원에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을 신청하여 법원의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 결정문은 제3채무자인 거제시에 송달됨으로써 확정되었습니다. 이에 주식회사 유한은 거제시에 전부금 지급을 청구하여 김채무 씨의 공사대금 중 5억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이 경우 나채권 씨는 어떻게 해야 김채무 씨에 대한 채권 5억 원을 받아낼 수 있을까요? 나채권 씨는 주식회사 유한을 상대로 하여 부당이득 반환 및 채권 양도 절차 이행의 소를 제기하여 승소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이 소송 과정에서 나채권 씨는 이 약속어음이 김채무 씨와 주식회사 유한이 통모하여 허위로 작성된 것임을 증명하면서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하여 주식회사 유한은 자신에게 부당이득금으로 5억 원을 반환하고 공사대금 채권 중 차액 1억 원에 관하여 채권 양도 의사 표시를 하고 거제시에 채권 양도 등기를 하라를 정부 취지로 하면 됩니다. 대법원은 발행인과 수취인이 통모하여 진정한 어음채무 부담이나 어음채권 취득에 관한 의사 없이 단지 발행인의 채권자에게서 채권 추심이나 강제집행을 받을 것을 회피하기 위하여 형식적으로만 약속 어음 발행을 가장한 경우 이러한 어음 발행 행위는 통정허위 표시로서 무효이다. 이 경우에도 어음 발행 행위 등 어떠한 의사표시가 통정허위 표시로서 무효라고 주장하는 자에게 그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을 증명할 책임이 있다.
채무자 또는 그 대리인의 유효한 작성 촉탁과 집행인락의 의사표시에 터잡아 작성된 공정증서를 집행권원으로 하는 금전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에서 비록 그 공정증서에 표시된 청구권의 기초가 되는 법률행위에 무효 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이 적법하게 확정되었다면 단지 이러한 법률행위의 무효 사유를 내서 확정된 전부명령에 따라 전부 채권자에게 피전부 채권이 이전되는 효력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고, 이와 같이 전부명령이 확정된 후 그 집행권원인 집행증서의 기초가 된 법률행위 중 전부 또는 일부의 무효 사유가 있는 것으로 판명된 경우에는 그 무효 부분에 관하여는 집행채권자가 부당이득을 한 셈이 되므로 그 집행채권자는 집행채무자에게 이 전부명령에 따라 전부받은 채권 중 실제로 추심한 금전 부분에 관하여는 그 상당액을 반환해야 하고, 추심하지 아니한 나머지 부분에 관하여서는 그 채권 자체를 양도하는 방법에 의하여 반환해야 한다. 집행채무자인 김채무씨의 채권자인 나채권씨가 주식회사 유한을 상대로 부당이득금 반환 채권을 대위 행사하는 경우 집행채무자인 김채무씨에게 그 반환 의무를 이행하도록 청구할 수도 있지만 직접 대위 채권자인 나채권씨에게 이행하도록 청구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하는데, 이와 같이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하는 나채권씨에게 변제 수령의 권한을 인정하더라도 그것이 채권자 평등의 원칙에 어긋난다거나 제3채무자인 주식회사 유한을 이중변제의 위험에 빠뜨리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한편 공정증서가 집행권원으로서 집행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집행인락의 표시는 공증인에 대한 소송행위이므로 무권대리인의 촉탁에 의하여 공정증서가 작성된 경우 집행권원으로서 효력이 없고, 무권대리인의 촉탁에 의하여 작성된 공정증서에 기하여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이 발령되어 확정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은 무효인 집행권원에 기초한 것으로서 강제집행의 요건을 갖추지 못하였으므로 무효이고, 제3채무자는 그 전부금 소송에서 이와 같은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의 무효를 항변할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